Slava tebi Kriste, Bože, kralju slave vječite. Gospodin svama. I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svojim učenicima: ne mislite da sam došao ukinuti zakon ili proroke. Nisam došao ukinuti, nego dopuniti. Zaista kažem vam, dok ne prođe nebo i zemlja, ne ni jedno slovce, ni jedan potezić iz zakona neće proći dok se sve ne zbude. Tko dakle ukine jednu od tih pa i najmanjih zapovjedi i tako nauči ljude, najmanji će biti u kraljevstvu nebeskom a tko ih bude vršio i druge učio taj će biti velik u kraljevstvu nebeskom riječ gospodnja dragi vjernici jedan 크로아티아에서 사목활동을 하고 계시는 아프리카에서 오신 어떤 신부님께 크로아티아인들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더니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하이이 일부러 진지한 척하지 않고, 또 자신들의 감정, 부정적이고 긍정적인 모든 감정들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이라고 했고, 또 크로아티아인은 상대를 향해서 대단한 개방성을 지니고 있고, 거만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크로아티아인들은 알수 없는 어떤 두려움이 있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즉, 자주적이지 못하다. 하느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어떤 내적인 복잡함은 아마도 작은 나라 출신이라서 그렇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사람들이 크로아티아인들에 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신부님께서는 어쩌면 이 민족이 당하는 고통을 잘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민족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열등 의식입니다. 무엇인가 인간의 내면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권력가나 한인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 안에는. 하느님을 두려워합니다. 경외하는 하느님을 경외합니다. 즉, 그거보다도 하느님께서 벌하시지 않을까 두려워합니다. 어떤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하느님께서 우리를 벌하시겠지요라고 묻는답니다. 중죄를 범하지 않았다면. 그냥 그 생활 속에서, 그 현재의 삶 속에서 안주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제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사람을 죽이지도 않았고, 도적질하지 않았고, 속이지도 않았고, 등등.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가 좋다, 안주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아이러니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리사이적인 그리스도인이다. 신심이지만 사랑이 없고, 의롭지만 참 기쁨이 없는 그리스도인. 성당에서는 천사이지만 집에서는 악한 모습을 지녔다. 하나님 앞에서는 죽은 자의 모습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하나님과의 다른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들의 질문이 무엇인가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무엇이 허락되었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무엇을 할수 있는지, 또 내가 완전하게 어떻게 설수 있을까라는 자문을 해봐야 합니다. 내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멋진 무엇을 주셨고 내가 멋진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패닉 상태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갚음을 하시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넘어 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모습 그대로 산다면 하느님 앞에서는 훨씬 더 그렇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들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강조하신 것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완성하러 오셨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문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 의론 무엇을 해야 할까가 아니라 이것이 완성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뢰입니다 이것은 온 인류 전체가 지녀야 하는 신뢰입니다 신비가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그분의 의로움보다 훨씬 더 크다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그 사랑은 무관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려합니다 사람을 자극합니다 한 발짝 더 나가서 사랑 속에 살라고 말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들의 삶의 척도로 삼는다면 우린 늘 새롭게 초대를 받습니다 즉내 자신, 내 안전함, 내 두려움으로부터 나와서 앞으로 나가도록 초대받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신뢰하도록 만듭니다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느님 앞에서 어떤 브레이크를 건다면 물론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살면서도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는 일들이 생긴다면 어쩌면 우리 아내는 자비하신 아버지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큰아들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충분히 다 완수했습니다. 윤리적으로도 의로운 사람이었고 함부로 돈을 탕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작은 아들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이큰 아들은 늘 외적으로는 아버지 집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아버지, 즉 집에서 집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와의 관계는 그저 책임 의식을 바탕으로 한 관계였지 사랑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다른 사람들의 과오나 잘못을 보면 늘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를 만나러 가셔서 친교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이해시켜 주고 싶어 했습니다 늘 있어왔던 그 친교의 관계를 이해시키고 격려하고 이런 사랑의 관계를 살자 격려합니다 모든 율법을 넘어서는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신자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가까이 하심을 기대할 수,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느님과의 관계는 관계 속에서 의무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친밀감을 느껴야 합니다. 이 관계는 우리에게 훨씬 더그 목적을 구체화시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오늘 복음의 말씀에서 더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의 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뢰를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과의 관계를 구성합니다 의미를 선사합니다 이 신뢰는 늘 깊이 있고 고통의 절망, 인간의 고통의 절망 속에 가더라도 그것은 그까지 굳건합니다 어느 한 자매가 자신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내적 투쟁 속에서 만들어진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기도였답니다. 어쩌면 죽음은 가는 것이 아니라 되돌아오는 길이 아닐까? 우리는 가는 것이 아니라 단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 어쩌면, 거기에서 무엇이 기다리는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누군가, 어떤 분이 우리들을 기다린다는 인식은 분명하다라고 했습니다.